강경한 대북 안보와 한미동맹 강화를 표방하는 한국 정부 정책에 호응하는 미주 한인사회 보수권이 그동안의 소극적 움직임에서 벗어나 적극적인 태극기 물결을 거세게 일으키고 있다. 이들 보수권 한인들은 2017년에 들어서면서 지난 2월 25일과 3월 1일 LA 한인타운 중심가인 윌셔와 웨스턴 코너 광장에서 집회를 갖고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며 결집된 힘을 과시했다. 이들 보수권 한인들은 첫날인 2월 25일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하고 한국 정치를 혼돈 속으로 빠뜨리고 있는 야당 주도의 국회 그리고 정치권을 성토하는 한편 보수권의 주장을 플래카드에 담아서 전달했다. 첫날인 2월 25일 집회에서는 윌셔와 웨스턴 코너 광장에서 집회를 마친 뒤에 버몬트에 있는 한국 총영사관까지의 행진을 가졌는데, 이는 그들의 주장과 힘을 미 주류사회와 본국에 알리면서 그동안 미주 내 진보 세력에 대해서 취해왔던 수세적 대응에서 공세적 대응으로의 전환을 알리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보수권에서 두 번에 걸쳐 집회를 가진 윌셔와 웨스턴 코너 광장과 총영사관 앞은 그동안 종북, 반미적 진보 세력이 주무대로 삼고 한국의 보수 정권을 사사건건 비난하는 한편 사드 배치 등 미국의 대한국 정책을 비난하며 반미 감정을 부추겨왔지만 보수권에서는 이들의 행동에 그동안 수세적인 대응만을 해왔다. 그러나 두 번에 걸쳐 가진 집회를 통해서 앞으로 수세적인 대응이 아닌 주도적인 대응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으로 풀이되며, 두 번에 걸친 보수권의 시위가 태극기와 성조기를 나란히 한 것은 이것을 지나는 외국인들에게 미주 한인사회의 한미동맹 강화를 무언으로 표출한 것으로 보인다. 두 번째인 3월 1일에 가진 집회는 98주년 3.1절 행사와 함께 진행됐지만은 3.1절 행사와 함께 탄핵 반대와 미주 내 종북 세력 척결을 주장하는 등 첫날의 집회와 맥을 같이 했다. 한편 그동안 미주 한인사회 일각에서는 종북과 반미 성향의 진보 세력들이 활발한 활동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 보수권에서는 이번 두 번의 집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으로 판단하고 오는 3월 4일 수호와 탄핵을 반대하는 또 다른 집회를 계획하고 있어 태극기와 성조기의 물결이 진보 세력의 예봉을 꺾을 것으로 기대된다.